한 학교 동문들이라는 것 때문에 과거부터 예, 서울법대 내란과 문제를 제가 과거부터 얘기하면서 이거 한날 한시에 모이라고 해가지고 묻어버리면 우리나라가 약간의 손실은 있지만 삼십 퍼센트 이상 좋아질 거다라고 제가 늘 얘기해왔기는 인간적인 어떤 그 절망이나 배신감이 뭐냐면요.
아, 서울법대 내란과? 아. 아.
그 윤석열 사단이라고 불리던 그 똘마니 검사들 있잖아요.
네.
그것들 중에 이원석이 하나만 빼고 다 저 가까웠던 후배들이에요.
음.
어.
심지어 심우정이는 제일 가까운 후배였어요.
어. <gasps>
그 심우정이가 얼마나 저기 한 놈이냐면 윤석열이가 저를 어거지로 기소하고 막 이런 일 했지 않습니까? 심우정이가 밤중에 전화해서 저한테 분해가지고
오!
예.
형님 이건 그냥 있으면 안 되고 수사심의위원회 뭐 공소심의위원회
<gasps>
에?
다 제기하셔가지고 취소시켜야 됩니다.
음. 음음음. 음음음.
아니 그랬던 놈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법조인으로서 처음 시작했던 게 수도군단 검찰부장이었는데 제 바로 직속 검찰관이에요.
음.
제 바로 밑에.
음. 음.
근데 그때부터 쌓아왔던 이게 삼십 년간의 어떤 인연이나 그 사람에 대한 인식이라는 게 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개인적인 친분을 떠나서 그냥 어떤 이게 얘는 사람으로서 내가 그 믿을 수 있다라는 게 있었는데
그렇겠죠.
음.
이번에 하는 행동을 보면서 내가 아는 심우정이하고 검찰총장 심우정이가 이렇게 달랐구나.
음.
음.
근데 내가 속았구나.
음.